마지막 마지막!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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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제!
아, 집에서 이제 안 타려고 챙겨왔는데 잘못 가져온 것 같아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You okay? No, not okay.
이게 나이가 있어가지고 피부 관리를 해야 돼서 밖에 뛸 때 땀 흘려서 다 벗겨지니까 선캡을 샀습니다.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미안하다. 같이 함께하지 못했어. 부상의 방지를 위하여. 지원이는 아직 어리고 튼튼하니까.
당근.
없다, 자신이.
저도 없어요. 오늘 제일 자신이 저희. 전 하얗지 않아요. 아, 전 안 타요. 빨개져요. 내려, 내려놔야 돼요.
오늘 그 코스는 어떻게 될까요?
중장거리로 이천, 천육백, 천이백, 팔백, 사백까지.
날이 더 높아져서 중간에 끊기거나 뭐 이런.
빨간 깃발 올라오면 그만둬야죠.
컨디션이 되게 좋아도 안 좋아질 날씨 같은데 뭐 잘못될 것 같은데. 아, 이런 날씨요? 백화점 가시죠. <laughs> 백화점이 짱이에요. <laughs> 비행기 같이 뛰시는 건가요?
뭐 오늘 세게 안 뛸 거야. 어차피 지금 근력 수지에 맞춰 뛸 거고. 그냥 빵 찰려고 하지 마. 어, 사백 뜰 때도 지그시 쭉 끌어올리면 돼. 그래서 그냥 내 능력껏 뛰면 돼. 마지막에. 목 한번 축일 사람 지금 축여.
이겨내야죠.
안 마시는 게 좋습니다.
배 아파요, 뛸 때.
화이팅, 화이팅! 하이, 하이, 하이!
그래도 바람이 좀 시원하게 부는 것 같아요.
어제 비 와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괜찮진 않아요.
맞바람, 맞바람이어서.
아.
너무 반대로 뛰자 그러세요. 반대로 뛰자 그러면 또 반대로 본다?
저기서 바로 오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트랙 훈련 언제 해봤어요? 막 대학교 때 많이 하잖아요.
중학교 때 마지막에.
중학교 때?
아, 대학교, 대학교, 대학교 삼 학년.
전 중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프로 와서는 안 해봤나?
우리 착 쏟아졌으면 좋겠다.
대학년 찔러.
좀만 길게 걸어. 경기 환희다.
배경음악 좀 깔아주세요. 퇴근하겠습니다.
삼 년만 젊었어도. 진짜 거짓말하죠. 삼 년만 젊었어도 저기 있어.
저도요.
뭐 네가 뭘, 뭘 젊은데 너 삼 년 젊으면 몇 살이야? 스물하나 아니야?
스물두 살 때는 팔팔 했는데 밤 열 시에 제가 러닝크루 한번 해봤거든요, 형님.
그거 왜 하냐고. 너 그 가면 또 여자 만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러닝크루.
형 그런 말 하면 큰일 나요.
모자랑 이거 목 덮개 이거 살 타지 말라고 와이프가 <laughs> 사줘가지고. 아 너무 덥네 진짜. 아 너무 덥다 진짜.
아 여기 홈퍽쇼 때문에 와야 되는데. 아 다른 거 더 타게 생겼어요.
하면 좋은 거니까 건강비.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제.
일부러 태닝한 거 아니죠?
배랑 색깔 달라.
훈련이 잘 되고 뭐 안 되고를 떠나서 조금 안 돼 보이네. <laughs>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되는데. 하지만 뭐 이제 겨울 시즌 내내 기니까 이런 것도 좀 견뎌내야 완전히 더워지기 전에 열두 시 전에 짧고 굵게 해서 딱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뛰는 것보다 더위에
그러니까
그걸 이겨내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죠 지금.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 개, 세 개. 그러다 골병 나요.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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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성모의 체형이 이디오피아가 장거리.
킵초게, 킵초게.
성모이 형한테 져?
아, 우리
아, 일 분 오십 초.
윤기. 윤기 하루에 세 마디 하는데 안녕하세요. 많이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하루에 세 마디.
맞아 맞아.
근데 내가 말을 시켰을 때 얼마나 힘들겠어. 아, 좋아, 좋아. 다 했다, 다 했어. 오늘도 그냥 가, 점심 먹고. 네. 개인 운동한다고 그러지 마. 네. 체육관 에어컨 끌 거야. 네. 감독이 쉬라 할 때 쉬는 거야, 어?
네. 나이스 플래시. 하지마. 플래시.
그저께 장염 걸린 게.
아, 진짜요?
그래서 막 아파요, 여기 이런 데가. 열심히 뛰는데 끝까지 뛰어야죠.
Say hi.
Hi.
Hey.
어.
It's a Yeah, new job.
new cameraman? 어, 오케이. 내가 들고 있으면 안 되냐?
Yeah.
Change. Hi.
일로 와. 절로 가. 이거 한 바퀴 아주 깔끔하게 한 바퀴만 딱 뛰고 가지.
예. 감독님 nice shot!
시간 좋아. 아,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오늘 훈련의 목표는 롱런이니까 근육 부상 안 나오는 게 중요하고, 원래 선수들 부탁 들어주면 안 되는데 날씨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훈련 질을 좀 높여야지, 양보다.
유튜브에 나올 자격 없어. 어땠어요?
그래도 응원해 주셨잖아요. 원래는 남아서 대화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래도 이제 애들 나오는데
마지막에 마지막!
그게 그게 어디?
마지막 마지막! 따라가 떨어지지 말고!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마지막!
나왔어 나왔어!
차! 마지막 마지막!
차! 아. 들어가. 천천히 가시고. 천천히 돌아가면서.
야!
움직여 움직여.
그거를 명심해야 되고, 이 과정이 아 이런 거 왜 하지? 뭐 여기 제이디도 평생 이런 거 해봤겠어, 농구만 했겠지. 이런 과정이 우리끼리 단단하다면 아 이런 거 한다고 우승할까? 좋은 성적이 날까? 이 과정이야. 분위기 힘들 때 서로 격려해주고 재미없는 훈련이지만 재밌게 열심히 하다 보면 내성이 쌓이고 보호막이 쌓이면 우리 지금 건들 팀이 없다고. 그래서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 견뎌내자고. 어?
네. 네.
K D M three, five million six, one, two, three, four, five, six.